8월의 첫날이자 주말, 한 달째 퍼붓던 비가 잠시 방심한 틈을 타서 울진을 향해 달려간다. 10여 년간 활동하고 있는 우리 버블프랜드 동호회에서 모처럼 동해 다이빙 공지를 쳤기 때문이다. 내겐 만 1년 만에 동해 다이빙이다. 2시간여를 달려서 그립던 바다 울진에 도착한다. 근남면에 있던 고인돌 리조트가 문을 닫고 나서 처음 찾은 울진이니 만 3년 만이다. 사실 전날 잠도 잘 못 잤다. 오랜만에 동해 다이빙인지라 설레임에 잠이 쉬이 오지 않았던 탓이다. 다이빙을 예약한 곳은 문희수 잠수교실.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처음 찾게 된 다이빙샵이다. 하지만 알만한 다이버는 다 아는 곳으로 울진의 왕돌초 전문 다이빙 업체다. 12시에 다이빙 출발을 예정하고 대부분의 회원님들이 11시까지 샵에 도착했으나 샵 측에서는 어떤 준비사항도 통보해 주질 않아서 일단 대기를 해야 했다. 정든 회원님들의 얼굴을 보니 역시나 어제 본 듯이 정겹고 반갑다.
회장님, 오늘의 그 만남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인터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왜 그러십니까? 이게 또 참, 부분이 그러시는 거 아닙니다.
<laughs> 뭐? 기대도 안 했어? 얼굴만 안 나오면 되지 뭐.
이러는 거 아니야?
우리 전임 회장님, 오늘의 이 모임에 대해서 위에 대해서 한마디 하시지요.
아니 갑자기 들이대니까 뭐 할 얘기도 없고.
원래 갑자기 들이대는 거야, 이렇게.
하여튼 오늘 즐겁게 돌돔 6자짜리 두 마리만 잡고 갑시다.
예. 예. 아, 이거 인터넷에 못 올리겠다.
그런데 12시가 되고 1시가 되어도 다이빙을 나갈 배는 선착장에 나타나질 않고 있다. 들리는 소리에는 엔진 하나가 고장이 났다든가 뭐 그러던데 언제나 갈 수 있는 건지 샵의 스태프들이 누군지도 알지 못하니 어디 뭐 물어볼 데도 없고.
형님이
동호회 홍삼 큰형님이 끌고 다니시는 캠핑카. 그런데 뒷바퀴가 빠져버렸다. 약한 모래집 안에 무거운 캠핑카를 들였으니. <laughs> 잠깐 내부를 살펴보니 우와, 럭셔리.
시원해. 시원하네. 있을 건 다 있네요, 여기도. 테레비도 있어. 어? 제가 봐서 3명 넉넉하게 자겠는데? 3명이서? 3명 좁지. 3명 좀 좁을라나? 아니, 한 명 이렇게 끌어안고.
드론을 가져오긴 했지만은 날리지 않은 이유는 바로 이 화면에 있다. 근처에 비행교육장이 있다고 한다. 10분마다 비행기 소리가 들려왔다.
왜? 원래 이 정도 되면 쩍 소리가 나야 되는데.
다이빙은 못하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응?
소리 나네.
응. 이거 우리가 뭐 다이빙 하러 온 게 아니라 수박 뽀개기 하러 온 느낌이.
알겠네.
어우, 완벽한데.
하다 보니까
오후 3시 반, 드디어 출발 준비에 나선다. 나는 빨랑 다이빙 두 탱크하고 오후에는 울산으로 출발할 예정이었는데 예정보다 4시간 가까이 늦어졌다. 300마력짜리 엔진 4개, 시속 60km로 25분이면 왕돌초까지 갈 수 있다는 쾌속선이다. 예전 팔라우에서 달렸던 보트만큼이나 빠른 속도로 23km 떨어진 왕돌초를 향해 파도를 가르며 나간다. 우리 팀 9명 외에 다른 팀들까지 배에는 27명의 다이버들을 꽉 채워서 출발한다. 필리핀 바다가 막혀서 동해안이 북새통이 되었다는 말이 실감난다. 뭐 들어가자마자 바로 플레이. 잠시 유니콘 피시인 줄 알았다. 국내 바다 중 최대 40m까지 보일 정도로 맑고 깨끗한 시야로 유명한 곳이라 기대가 컸지만은 수중 시야는 10m 정도로 흐렸고 조류가 다소 흐르고 있었다. 작은 부채꼴 산호들의 모습들이 무척이나 아기자기해 보인다. 얘는 용치놀래기, 놀래미하고 비슷하게 생겼다. 왕돌초는 거의 뭐 자리돔대의 천국이라고도 할 수 있겠다. 쥐치들도 여기에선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어종이다. 그런데 크기가 아주 상당하다. 수심은 깊은 편이 아니어서 대부분 20m 안쪽에서 다이빙을 했고 수온은 무려 20도. 후드를 벗고 다이빙을 해도 무리가 없는 온도였다.
왕돌초는 국내 다이버라면 대부분 알고 있을 만큼 널리 알려진 유명한 포인트다. 제주도의 이어도처럼 심해에 쌓인 거대한 수중암초로 후포항에서 동쪽으로 23km 떨어진 바닷속에 있다. 마치 바닷속에 커다란 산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이다. 맞짬, 중간짬, 샛짬이라고 불리는 세 개의 봉우리가 있다고 하는데 이 중에 우리는 중간짬과 샛짬에서 두 번의 다이빙을 했다. 이곳에서 처음 본 해초인데 다시마과일 듯하다. 이곳은 중간짬 한가운데 있는 등대 포인트다. 남들 영상에는 깨끗하게 찍힌 경우가 많던데 이날 시야가 흐리긴 흐렸나 보다. 이제부턴 두 번째 다이빙. 샛짬으로 들어가니 커다란 그물들을 볼 수가 있었다. 이것도 어민의 손길이 미치는 곳인가 보다. 언제나 사랑스러운 회장님의 용안이시다. 항상 충성을 다해야지. 언제나 재치발랄하고 유쾌하신 우리 사마형님. 회장님이 아닌 관계로 충성을 다할 수가 없다. 어류들은 근해 동해바다보다는 훨씬 풍부했는데 가장 많은 개체를 자랑하는 자리돔과 쥐치류, 볼락 등이 대부분이고 가끔씩 돌돔 정도가 보인다.
이분들은 다른 팀에서 오신 분들. 허우적거리는 모습을 보니 우리 팀이 아님을 알 수가 있다. 필리핀 정도의 시야와 풍경을 기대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크게 감동적인 풍경은 아니다. 바위 언덕의 산호도 대부분 작았고 바닥은 백화현상 탓인지 황량해 보이기까지 했다. 물고기들의 개체수는 풍성했으나 다양성은 좀 획일화되어 보인다. 물고기들의 종류들을 많이 볼 수가 없었단 말이다. 2년 만에 다시 벼르고 온 왕돌초인 만큼 기대치가 너무 앞서간 것 같다. 이렇게 두 번째 탱크를 마지막으로 수면으로 상승한다. 두 번째 탱크는 거의 야간 다이빙이 될 뻔했다. 다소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하고 오늘의 다이빙을 마친다.
오, 이렇게 오래 있다가.
회장님이 데리고 나온 커다란 혹돔. 이거 한 마리만으로도 20명은 먹었을 텐데 국물이 시원하셨지요? 부러운 건 혹돔 이빨이 포복이보다 더 건치였다는 거.
버블프랜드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형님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요? 잃어버릴 때
오후 7시 반이 되어 다이빙샵에 도착한다. 늦어도 너무 늦었다. 늦게 샵에 들어왔더니 후리제 형님 외에 반가운 회원님들의 얼굴이 더 보였다. 나는 울산으로 이미 떠났어야 될 시간이었는데 그래도 이 많은 횟거리를 남기고 어찌 가겠는가. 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